이 다시 삼 귀한 작전. 오, 고급 오백 개. 야, 진작에 좀 깰걸. 오, 여기서 한정 드랍이 있네요. 오십육식하고 오십구식을 얻-, 오십구식을 얻어야 되는데. 얘 두 명, 아, 얘도 얻어야 되는데. 수사스까지. 좀 나와줬으면. 야, 잠깐만, 요거 설마 주간이니? 주간이다! 만세! 카니발! 주간이다! 와, 씨. 헬리아씨 듣고 계십니까? 이미 철혈이 저희의 흔적을 포착했습니다. 구원부대는 어떻게 됐습니까? 현재 날씨는 제법 좋아졌군. 확인해본 결과 현지의 비행장은 항상 개방되어 있는 상태다. 그나마 좋은 소식이군. 그러니까 이 구역에서 비행장을 사용하는데 시간 제한이 없다는 건가? 그래, 이 구역에 한해서만 말이지. 하지만 많은 부대들이 동시에 움직이기 때문에 보급 효율이 비교적 떨어진다. 그래서 이곳의 구원이 조금 늦을 수도 있어. 어? 한 부대 먼저 우리에게 파견하면 안 되는 건가? 야, 주지사 어디 갔니? 주지사가 안 나오는데? 우리 측 정찰 부대가 근처에서 철혈의 새로운 부대를 발견했다. 다른 철혈 인형의 지원일 가능성이 높아. 그러니 무턱대고 진입하는 건 매우 위험한 행동이야. 어떻게 진행할지는 너희가 먼저 계획하고 연락해라. 우리는 전력으로 너희를 백업할 테니. 통신 종료. 그러니까 조금만 늦어도 우리 조금만 늦어도 우린 만두, 만두 속이 된다는 거지? 그럼 그냥 우리가 직접 돌파해버리면 되잖아. 이전 작전에서 보급품의 소모가 너무 컸어. 지금까지 상황을 봐서는 우리가 철혈의 기지를 돌파하는 것은 거의 무리일 거야. 특히나 철혈의 간부가 두 명의 가능성이 있는 경우, 있을 경우에는 더욱 말이지. 이 근처에 보급 포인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야. 그런데 만약 철혈의 간부가 우리를 직접 찾고 있다면 저희에게 맡기시죠. 저희가 추격부대를 상대하도록 하... <laughs> 나왔다. 주지사 나왔죠. 같이 있었네. 그냥 같이 있었는데 대사 그게 대사가 할당이 안 됐던 것 뿐이야. <laughs> 주지사는 한, 항상 같이 있었는데 공개가 됐을 뿐이었네요. 저희, 저희에게 맡기시죠. 저희가 추격부대를 상대하도록 하죠. 저희는 이전에 주피터에게 추락당한 수송대 인형입니다. 이쪽 구역에 대해서는 저희가 더 상세하게 알고 있지요. 게다가 이번 작전은 계속해서 당생들의 의견만 따랐어요. 모두들 이번 작전에 도움을 주고 싶어 한다고요. 그러니까 말없이 의견 따르다가 이번에 다시 대, 대사 할당당한 거죠. 할당 받은 거죠.
알겠습니다. 당신들의 힘 저희에게 빌려주세요. 사후 보호, 보급 거점으로 통하는 최단 거리를 저에게 알려주세요. 바로 작전을 시작하도록 하죠. 도움말 해당 구역 저체온증 작전 삼 다시 삼에 한해서만 해당 구역의 비행장이 열리는 턴, 대해 턴에 제한이 없습니다. 여기선 턴 제한이 없다고 하네요. 응, 상관없어. 공수 탈 거야. 니들이 뭐라 하든 난 공수 타고 날아갈 거다. 야, 공수 타, 타자. 야, 아, 잠깐만, 이거 포위해야 되는데? 포위 점령해야 되는데, 미친? 그쵸? 이거 포위 점령해야지. 여기하고 여기 포위 점령해야 돼. 이호기는 없어서. <laughs> 저희, 저, 저, 요정도 일 호기 충이에요. 그럼 공수 두 번 쓰지. 아, 두 번 못 쓰는데? 이런 망, 아, 아, 이런, 이런 제길, 한, 한쪽 뚫지 뭐지. 그럼 뭐 한쪽 뚫지 뭐. 쿨 타임 있잖아요. 아, 퇴각하면 쿨 타임 사라지나? 퇴각하면 쿨 타임 사라지나요? 쿨 타임이 있어서 잠시만요. 한번 해보자. 작전 시작.
ゲームスタート。
이거 낙하 다섯 번이야. 오나발, 오나 쓰네. 일단 여기부터 가서 저기 먹어. 잠시만, 여기 지휘부 좀 해주고 점령하고. 야, 이거 잘못하면 포위 점령. 아야, 근데 이거 잘못하면 포위 점령 되는데? 아야, 지원부대 소환하자. 적수멸, 적수멸하면 이쪽으로 가겠지? 가. 선종료 오케이.
<laughs> 誰も私を倒せない。
야, 주간전이니까 얼마나 편해. 스카우트 딜이 들어가잖아. 아, 살 거, 살 것 같다, 주간전.
私たちの勝利を歴史に刻もう。
다음 판도 주간전이겠지? 이 시간 좀 새벽, 새벽이, 새벽이죠, 이제? 새벽이, 해가 떴다. 해가 떴다. 그러니까 이제 이 이후에 모든 스테이지는 전부 그걸 거예요. 주간 지역일 거야. 설마 바로 그거 되겠어?
잠시만요. 이쪽으로 가고. 살짝 고민하고 있어요. 어차피 위쪽은 점령해야 되니까 위쪽으로 가지고. 야, 뭐야. 아, 나 지금 디버프 갖고 있구나. 이 정도 디버프는 받으면 해.
何の意味もない。
잠깐만, 좀, 좀, 좀 그건데?
逃が さないよ。
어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これでおしまいね。誰を狙おうかな。
드라군은 딱히 저희 그, 병, 그게 없더라고요.
伏せて。
배, 대응되는. 그리폰에서, 그니까 전술 인형에 대응되는 그게 없더라고.
勝 利の喜び？
포지션이 없더라고. 드라군은 그냥 드라군이야.
私にはそんなものな いよ。
골리앗, 골리앗, 골리앗이라고 나오던데.
天獣か。
용기병이죠, 용기병? 용기병이라고 하자, 그냥. 뭐 배치해서, 누굴 배치하냐. 얘들 배치하죠. 배치하고, 뒤로 가준 다음에, 퇴각한 다음에, 퇴각한 다음에, 다시 배치해주고. 야, 얘들이 여기 먹고 있어서, 야, 니들 비켜, 야, 비켜! 치워, 치워, 야, 니들 그거 치워봐. 아, 얘들 움직여야지 저거 갈 수 있는데? 네 개부까지 소환하고. 봐봐, 못 가잖아, 지금. 아씨. 그 쿨 타임, 아, 이거, 퇴각할 때 다시 배치하면 쿨 타임이 초기화 되는구나. 야, 니, 야, 미쳤니? 지원제자가 미쳤는데? 야, 할 거면 위쪽, 야, 위쪽 뚫어주지, 이쪽, 아.
誰も私を倒せない。
야, 어떻게 되나 보자. 와, 그냥 깡으로 뚫는데? 그냥 깡으로 갈아버리는데?
ここのまま屈服するのか。
야, 할 거면 위쪽 뚫어주지, 씨.
下がれ、囚人。
아, 이거 할, 위쪽 뚫어줬으면 그냥 내가 갔으면 됐잖아. 그쵸?
私たちの勝 利を歴史に。
위쪽 뚫, 위쪽 좀 뚫어주지, 위쪽. 그냥 아래 말고 위. 아래는 내가 왔잖아. 아니, 나쁜, 치사한 자식들, 와. 와, 아래는 여기 내가 뚫, <laughs> 왜 왔어, 니들, 여기? 아이고, 의미 없다, 씨. 비켜봐, 비켜줘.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치워. 아, 진짜 저거, 씨.
悪い人は全員倒しちゃうよ。
야, 막 갈려나간다.
これでバッチリ で
일, 야, 여, 야, 이 초를 못 버티는데? <laughs> 애들이 이 초를 못 버티는데?
す。私たちの勝利を歴史に刻もう。
주간전 진짜 개꿀이다.
<laughs> 誰も私を倒せない。私がいれば当然の結果。
여기만 점령하면 되는데 잠시만요. 공수 타고, 아 그러네. 점령할 수가 없구나 저기. 아 점령할 수가 없네. 아씨. 뭐, 뭐 어떡해요. 아니 와봐. 다시. 아 이거 진짜 생각하고 생각하고 안 하면 이렇게 행동 점수 무지하게 낭비돼. 이 배치하고. 나 지금 도발 인형 끼고 있지. 도, 도발 인형, 도발 요정 끼고 있죠, 저. 도발 요정 끼고 있어요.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 뚫으면 되지 뭐. 뚫으면 돼요, 뚫으면. 가자! 도발 가자! 아, 샤파린 뒤로 빠지고.
悪い人は全員倒しちゃうよ。
아, 아, 샤파리 데미지 있네. 왜 니들 안 싸우니?
弾薬の効率を上 げましょう。
왜, 왜 안 쏴? 왜 안 쏴, 제껴?
自分のことを信じてあげて。
니들 뭐했니?
ちゃんともてなしてあげるよ。あらら、ボロボロに。どうやらまだ万全の準備ができていないようです。
왜, 왜 안 쐈죠?
私たちの勝利を 歴史に刻む。
방금 전에? 일단 뚫었죠? 어, 어렵지 않게 뚫어요. 그리고 같이 가면 돼. 니들 와봐. 가자. 얜 혼자서 잘 논다. <laughs> 지원제는 참 혼자서 잘 노네요.
誰も私を倒せない。私たちの勝利を歴史に刻む。
이야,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끝날 것 같네요. 여기 들박하고. 너 어디 가니?
悪い人は全員倒しちゃうよ。
아, 야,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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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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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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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よー し、これでバッチリです。
오케이, 오케이, 철벽. 오케이.
私 たちの勝利を歴史 に刻もう。
아, 질러 달려너 개무섭다, 쟤들. 쟤들 관통 있잖아. 샤파리 죽는, 죽나 했네, 순간. 어? 아, 삼성 줄 거면 좀, 한정 인형을 달라고, 한정 인형을 한 삼성으로 줄 거면. 한정 인형 주는 애들 누구지?
얘들은, 얘들은 잡지 말라고 준 건가 봐, 주피터는. 보상이 없어. 잡지 말라고 준 거여서. 꼭 이렇게 잡지 말라고 자, 둔 거 잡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여, 이 소녀전선 난이도가 이렇게 지금, 지금에 <laughs> 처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거 잡지 말라고 둔 것도 꼭 잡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난이도가 이따위로, 이따위로 극혐이 돼버렸지. 주피터 이거 저것도 원래 잡으라고 둔 게 아니죠? 피해가라고 둔 거야, 저것도.
悪 い人は全員倒しちゃうよ。
저야 상시 이벤트로 해서 좀 쌓여, 쌓인 게 있으니까 한참 전이, 전에 했던 이벤트잖아, 대형 이벤트.
いた だき。この時の た めにここまで来たのですから。
그러니까 이게 뚫고 나가는데, 전에 했을 때, 그니까 막 저체온증 등장했을 때 저 주피터는 뚫고 가라고 준 게 아니잖아.
皆さんが満足で きる結果が出てよかったです。
근데 그거 그때가, 그때 굳이 뚫고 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지금 이 상황에 처한 거죠. 와, 다 이번, 이번 턴으로 끝이죠? 요정수랑, 요, 요정지랑 숫자가 애매하네.
悪い 人は全員倒しちゃうよ。
빨콩. 빨콩은 진짜 그거, 그거는 얻어 터져서 잡아야 되는 거잖아. 잡는다 해도. 자폭으로 잡아야 되죠? 중형, 중상 받으면서. 근데 그거를 섬광탄을 돌려가면서 던져서 잡는 미친놈.
皆さんが満足で きる結果 が出てよかったです。
<laughs> 아니, 너, 그거 미쳤다는 건 좀 심하고, 그건 좀 획가닥 하신 분들이 계셔요. <laughs> 그거, 야, 그걸 잡는 대단한 의미로 획가닥 하신 분들이 계셔. 인간을 초월하셨어, 그분들은. 야, 너 가만히 있어라. 괜히 움직인다고 해서 클리어. 진짜 대단하신 분들이야. 그걸 잡, 섬광탄, 섬광탄만 던져서 잡는 거 보고, 와, 저게 되나. 그리고 이, 꼭 저렇게 해서 잡아야 되나. 차라리 역장으로 잡지. 모두들 보급을 마쳤으면 합류할 시간입니다. 클리어했죠? 구원부대가 곧 비행장에 도착합니다. 조금만 더 버틴다면 이제 곧 철혈의, 철혈의 기지를 돌파할 수. 헤헤. 곧 도착한다고? 우린 이미 그리폰의, 그리폰 통, 보안통신의 특정성을 포착해냈다. 너흰 이제 우리 눈앞에서 작전을 펼치는 짓은 할 수 없어. 우리의 방어선을 정면 돌파하는 짓은 더더욱 할 수 없지. 야, 지휘관 온다. 지금 그 지휘관이 온다. 그 지휘관이. 그 지휘관이 지금 에이알팀하고 사공사 소대 지원하러 와주고 있죠? 정면 돌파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는 이미 공격과 방어부대를, 우리는 이미 공격부, 공격과 방어부대를 이미 나눠놨단 말이야. 이미를 두 번 쓰네. 어때, 투영한다면 너희들의 클라우드 마인드맵을 보존해주는 것 정도는 생각해보려 하는데?
통신 종료. 우, 우리 집에 못 돌아가게 되는 거야? 진정해 이런 일 처음도 아니잖아. 만약 한 번에 두 명의 간부를 상대해야 한다면 확실히 좀 골치 아프겠는데? 그리고 난 그 녀석들이 같이 출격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한 명은 꾸준히 기지를 지키면서 계속해서 포탑의 조작을 맡고 있어. 그건 아키텍트겠지. 만약 구원부대가 기지 후방에서 공격을 해준다면? 그니까 그, 그 지휘관이 이끄는 그 구원부대가 공격을 해준다면? 음사오, 헬리안과 연락이 가능한가요? 헬리안이 대규모 지원은 시간이 좀 걸리는데 정말 큰일이네요. 그 시간 동안 저희는 어떻게 해야? 애구구구 이렇게 깝깝할 수가. 이렇게 된 이상 우리가 직접 나서는 게. 당신들이? 그래. 이런 일에는 우리가 딱 적당하지 않겠어? 오 분 후 엠십육과 로가 몰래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 작은 목소리로 로, 내가 너에게 말했었지? 하지만 어떡해? 그녀들은 우리를 구하러 온 거잖아. 사공사 소대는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지만 그녀들은 실패한 적 없다고 들었어. 그쵸? 얘가 엠십육이 로한테 그 음, 음, 사오, 우리 사오한테 지휘권을 주지 말란 이유가 이거죠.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그래, 그렇지만 실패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목적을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건 인형들을 미끼로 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 한 명도 죽지 않고 돌아가기 위해서는 음, 그 사오한테 지휘권을 주면 안 된다. 그런 이유로 말한 거예요. 대신 그녀들은 실패한 적이 없어. 쟤네들은 그저 우리만을 구하러 온 거야. 만약 내가 모든 사람들을 안전하게 비행장에 데리고 갈 생각이라면 그녀에게 모든 걸 맡기지 마. 의뢰는 의뢰니까 에이알팀은 구하되 다른 인형들은 버리겠다. 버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 형이. 사오한테 지휘권을 주면 에이알팀은 구할 수 있, 있대. 그 다른 인형들은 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기억해. 내가 이번 작전의 지휘관이야. 엠십육. 나는 너처럼 그렇게 경험이 많지는 않아. 그리고 나한테는 이미 충분, 충분히 충고를 해줬, 해줬잖아. 하필 대상이 저 눈이 찢어진 녀석이라서 내 충고로는 부족할까봐 걱정인 거야. 그럼 엠포라면 그녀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걘 사오를 본 적이 없어. 하지만 내가 하는 얘기를 듣, 듣기는 했지. 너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 넌 반드시 스스로 판단을 내려야 해. 엠십육이 로의 어깨를 두들겼다. 내 스스로의 판단. 쓴웃음. 인형이 어떻게 혼자서 판단을 내릴 수 있다는 거야? 저녁 승리. B. 클리어 했죠?
젤라가 맙소사. <laughs> 젤라가 맙소사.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농담 아니었네? <laughs> 농담이 아니셨네? 열 번이네. 장난이 아니었구나. 열 번이구나. 야, 우중아. 우리 옥상에서 보자. <laughs> 와, 진짜 열 번을 깨야 된다고? 교정권. <laughs> 야, 미치고 팔짝 뛰겠네, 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번 저거, <laughs> 저거, 저거, 저거 하다 보면은 도중에 끊길 것 같으니까 그냥 열두 시에 끝내야 되는데 도중에 끊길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여기서부터 <laughs> 저 열 번 하는 거는 내일, 내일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열 번이었다고? 잠만요. 이, 그, 맵만, 맵만 무슨 맵인지 보고 가죠. 야전인지 그건지. 오메. 아니, 첫 스토리는만, 첫 스토리도 일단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보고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지 않을까 해서요. 괜히 이거 하다가 잊어버려, 내일 하다 보면. 그러니까, 어, 다이나 주간이네. 이거 맵만 잠깐 보고, 보고 갈게요. 맵만 보고, 스토리는 내일, 스토리까지 내일 하도록 하죠. 야, 어쩌란 거야, 이거. 보스, 보스 전멸? 게이저 잡아야 돼? 누구 잡아야 돼? 게이저가 세 명인데? 아, 아키 잡아야 돼. 야. 이, 아, 야, 게이저 말고 아키, 아키 잡아야 돼. 잡을 수 있겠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야, 게이저가 있죠? 게이저 한 명은 무조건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아키 잡으려면? 일단 여기로 공수 가서, 야, 이거 공수 요정, 내 요정지랑 싹 쌓아놓고 와야겠다. 아, 그런가요? 아니, 잠시만요. 여기서 이렇게 달려서, 아니, 이때 여기 달리, 여기 달리, 아니, 공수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안 쓰면은 지금 아키를 몇 번 더 잡아야 돼. 여기, 여기 일방통행에서 이쪽으로 못 가요. 이쪽으로 가려면은 이렇게 삥 돌아야 돼서 지휘부에서 가려면 여기 일방통행이어서 못 가, 못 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서, 아니면 여기, 여기 통과하거나, 얘, 얘, 얘 잡거나, 얘 잡거나. 차라리 여기서 공수해서, 공수해서 이렇게 가서 얘 잡고, 이 게이저 잡고, 그 다음에 이게 아키 잡으러 가야 되는데, 야, 이 아키.
아, 이게, 이게 보스를 두 번 연전을 해야 되네. 아니면 게이저, 이렇게 여기 두 마, 공수로 여기 두 명 소환하고, 아, 게이저, 야. 들박하는 애도 잡아야 돼, 이거. <laughs> 공수한 다음에 이거 들박하는 애도 잡아야 되거든요? 정명한 다음에? 될까? 야, 공수로 이거, 공수로 법, 디버프 먹는, 먹은 뒤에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아, 차라리 여기, 아, 여기 점령하자. 그래, 여기, 여기가 낫겠다. 아, 여기 점령할 거, 아, 아, 얘 안 잡아도 되니까. 차라리 여기 점령하고, 이쪽에서 못 가냐? 여기 점령하고, 여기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 아, 어쨌든 얘는 잡아야 되고. 여기나 여기나 두 개, 둘 중 하나. 야, 여기는 차라리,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차라리 포대를 부실까? 이거 차라리 포대를 부실까? 아야, 그래도 게이지는 상대해야 돼. 아씨, 돌아버리겠네, 진짜, 씨. 여기 가면은 게이지 한 번만 상대하면 되거든요? 아니야. 여기 공수로 가도 점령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얘가 들박할 거라고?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내일 하도록 하죠. 아, 내일 뭐, 그리고 오늘은 지금 <laughs> 게이지 요정 그 지령이 없어서 뭐가 됐든 간에 요, 요즘 지령 쌓고 와야 돼요. 이 다시 삼 다시 삼, 삼 다시 사 하면 되죠, 내일. 아, 힘들었다, 씨. 야, 내가 어느 정도 커 있으니까 이렇게 깨고 있는 거지. 이거 저체온증 막 나왔을 때 했어봐. 진짜 욕 나왔겠다. 괜히 악명이 높은 이벤트가 아니었네요. 악명이 높을만 하네. 그럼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여기서부터는 내일이 수요일이죠. 내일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저체온증 삼 다시 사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열두 시 다 돼가니까 오늘 안녕히 주무세요. 네, 야, 잠깐만, 방송, 어, 됐다.